시니어의 핸디캡은 말 그대로 나이를 먹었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뿐입니다. 오히려 많은 경험이 있고 그 경험이 주는 침착함이 핸디캡이 아니라 장점일 수 있어요. 그런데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인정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체력 저하라는 거죠. 체력 저하. 즉 유연성도 떨어지고 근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우선 파워가 부족해서 비거리가 주는 겁니다. 비거리가 주는 것 외에는 전혀 핸디캡이 있을 수 없어요. 따라서 시니어가 됐다고 생각되는 순간부터는 자신의 장단점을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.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건 오랜 경험 끝에 얻은 노련함, 침착함. 나의 약점은 왕년과는 다르게 근력이 떨어지고 유연성이 떨어졌으니까 비거리가 짧은 것. 그 비거리가 짧은 핸디캡을 현명한 전략으로 커버하셔야 됩니다. 양사부의 노장불패 계속됩니다.